자연과 아로마를 사랑하는 아로마테라피스트 김선희입니다. 16년째 아로마테라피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일상에서 아로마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몸과 마음의 건강을 회복하고 더욱 행복한 나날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로마테라피스트 김선희입니다. 오늘은 아로마의 여왕이라고 알려져 있는 라벤더 에센셜 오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굉장히 예쁜 소품들이 있죠. 라벤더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다양한 효과로 아로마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는 에센셜 오일이기도 합니다. 제가 작년 이맘때 프랑스의 조향스쿨에 갔었어요. 그래서 남프랑스 그라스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프로방스 여행을 했었는데요. 그 여행의 사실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그 발랑솔이라고 하는 지역의 라벤더 필드를 구경하기 위해서였거든요. 6월 말에서 한 7월 정도가 되면 그 프로방스 지역의 발랑솔이라고 하는 곳에 굉장히 라벤더 허브가 예쁘게 피어 있답니다. 그 라벤더 필드가 어느 정도 방대하냐면 차를 타고 한 두세 시간 정도 계속 운전을 하고 가도 모두 다 라벤더 필드인 거예요. 그 발랑솔에서 수확한 라벤더 에센셜 오일은 전 세계에 한 70% 정도 공급을 하는 굉장히 방대한 양이고 그 품질도 굉장히 우수하다고 하거든요. 그 라벤더 에센셜 오일이 저희가 추출돼서 한 5% 정도만 테라피 등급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오늘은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에 대한 효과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벤더 에센셜 오일의 사실 가장 큰 효과 중에 하나가 상처 치유나 화상에 도움을 주는 효과라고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르네 모리스 가테포제라고 하는 프랑스의 유명한 화학자가 자기 실험실에서 손에 화상을 입었을 때 그 손을 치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라벤더를 사용했었죠. 그래서 굉장히 빠른 증상의 개선 효과를 보면서 라벤더의 화상 치료 효과나 상처 치유 효과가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상처를 재생하는 연고라든지 스킨케어 제품, 그리고 화상을 치유하는 목적으로 라벤더 에센셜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특히 라벤더는 저희가 몇 안 되는 원액을 사용해도 크게 피부에 문제가 없는 에센셜 오일 중에 하나예요. 그렇다고 해서 원액을 매일매일 피부에 도포를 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저희가 즉각적인 상처의 치유라든지 화상의 개선을 위해서는 한두 방울 정도 처방을 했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의 심리적인 치유 효과 또한 굉장히 큰데요. 라벤더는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에 들어있는 linalyl acetate라고 하는 에스테르 성분이 우리의 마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고 안정감을 주면서 불안증을 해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라벤더는 많은 불면증 환자분들이 애용하는 에센셜 오일이기도 하고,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에 대한 굉장히 다양한 임상이 있는데, 이 라벤더 에센셜 오일은 저희가 과진정시키지 않으면서 불안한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 저희가 내성이라든지 중독의 위험 없이 굉장히 안전하게 쓸 수 있는 항불안제로서의 역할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이 굉장히 불안하거나 스트레스가 있으시거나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라벤더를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라벤더 활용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 상비약으로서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시대에서 이 라벤더 에센셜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일단 두통이 좀 있거나 불안한 마음이 생겼을 때, 아니면 잠이 잘 오지 않았을 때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한 방울 손바닥에 떨어뜨리신 후에 비벼서 깊게 호흡해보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호흡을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또 에센셜 오일 한 방울을 코끝이나 관자놀이 같은 데 이렇게 찍어 바르시는 것만으로도 두통 완화나 불안한 마음 해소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또 이런 아로마 가습기가 있다면 아로마 가습기에 라벤더 에센셜 오일 4방울에서 한 10방울 정도를 떨어뜨린 후에 발향을 하는 것만으로도 공기를 굉장히 향기롭고 아름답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신욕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라벤더 에센셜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반신욕을 할 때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4방울에서 8방울 정도 떨어뜨린 후에 반신욕을 하시게 되면 혈액순환도 굉장히 원활해지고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마음도 굉장히 편안하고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부에 적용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모기에 물렸거나 가벼운 상처가 있을 때 아니면 화상을 입었을 때 한 방울 정도 그 상처 부분에 떨어뜨리셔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는 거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면봉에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상처 부위에 톡톡톡 이렇게 터치를 하는 것도 화상 치료나 재생, 상처 치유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2차 감염을 막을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시거나 건선, 아토피 이런 피부 트러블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은 호호바 에센셜 오일 100ml에 라벤더 에센셜 오일 20방울 정도를 떨어뜨려서 바디 마사지 오일로 사용하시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피부의 보습 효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치유나 재생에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라벤더 에센셜 오일은 저희가 일상에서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증상을 개선시켜주는 데 효과가 있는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로마를 사랑하신다면 라벤더 에센셜 오일 한 가지 정도 집에서 구비를 하셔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